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개 전염병이 우리의 삶을 이렇게까지 바꿔놓을 수 있군요. 마치 사람 없는 곳에 사는 것 같은 고립감. 그 고립감은 사람 많은 곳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더욱 심한 것 같습니다. 문득 고린도전서 칠 장의 말씀이 생각나는군요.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왜냐하면 이 세상의 유형은 지나가기 때문이다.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끝에 그리 목매지 않는 삶을, 그런 초연한 삶을, 그래서 모름지기 하나님 나라에 걸맞는 비워내는 삶을 살라고 일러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 무엇을 주목해서 바라보면 그 정체를 익히 알게 됩니다. 다른 한편으로 만약 그것을 너무 뚫어지게 바라보면 오히려 그 정체를 잘 파악하지 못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앞에 것은 집중이라 말하고 뒤에 것을 집착이라 말합니다. 집중과 집착은 같지 않습니다. 사뭇 다릅니다. 집중은 건강하지만 집착은 건강하지 못합니다. 집중은 좋은 결과를 낳지만 집착은 대부분 좋지 못한 결과를 낳습니다. 집중은 긍정적인 의미를 가지는 몰입과 비슷하고 집착은 부정적인 의미를 갖는 중독과 비슷합니다. 여기서 몰입은 복음적 믿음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은 곧 하나님께 몰입하는 것이죠. 왜곡하거나 강박하거나 아집 부리지 않고 건강하게 하나님께 집중하고 몰입하는 거예요. 이에 반하여 집착은 율법적 믿음의 커다란 요소입니다. 하나님께 집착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탐닉하는 것이죠. 단언컨대 하나님은 집중과 몰입의 대상이 되실지언정 집착과 탐닉의 대상은 아니십니다.
집중은 여러 가지 것 가운데서 가치 있고 중요한 곳을 바라봅니다. 집중하는 그것이 필시 소중한 것이기에. 하지만 다른 것 또한 소중하다는 걸 잘 알아요. 모든 사람도 자연도 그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게 소중하게 여깁니다. 집착은 여러 가지 것 가운데서 자기가 보고픈 것만 봅니다. 다른 것도 다 귀한 것인데 그 점을 인정하지 않아요. 관심하지 않고 아예 무시해 버리기도 합니다. 그런 나머지 독선적이고 강박적이게 되고요. 이단들이 그렇죠. 뿐만 아니라 자기 중심적 신앙 가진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집착하고 탐닉하고 중독되었습니다. 당연히 그들은 건강한 신앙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집착과 중독과 탐닉의 대상이 되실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가져오셨고 설명해 주셨고 그리고 인도하시는 신앙은 진리에 집중하고 몰입하는 건강한 신앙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참 자유가 주어지는 진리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예수님 말씀처럼 그렇습니다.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는 이때에 우리 모두 나 스스로를 겸허하게 주님 앞에 내려놓고 비워놓은 채 나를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집착과 중독과 탐닉이 아닌 주님께 집중하고 몰입하면서 더욱더 자유하는 신앙으로 나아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